네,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종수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. 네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황 사장님 알고 보면 숨겨진 고수 아니겠습니까? 고수의 포스가 느껴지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자, 아, 아, 어, 감사합니다. 잠시 모실게요. 자, 우리 그동안 정말 필모가 다양하신데 이 오컬트 소재의 작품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니요, 예전에 무서운 이야기라고 음. 잠깐 뭐 쓰리인가 거기에 뭐 이상한 할아버지로 한번 나온 적이 있고, 근데 뭐 저도 처음에는 오컬트 이래서 음, 어떤 대본일까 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완전히 다르게 굉장히 유쾌하고 경쾌하고 속도감 있고, 그래서 아 너무 좀 이게 기대가 되고, 또 강동원이라는 배우의 얼굴이 착붙이라서 네, 어, 저도 아직 완성본은 못 봤지만은 어, 촬영을 즐겁게 해서 너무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
한번 나오셨고, 예.
각자 뭐 웃음을 담당해주고
그리고 황 사장님은 <laughs>
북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. <laughs> 네, 북만 들고 열심히 뛰고, 네. 좀 메고 있네요, 북을.
정신적인 지주.
네.
정신적인 지주였다.
네, 저는 몸으로 때우고. <laughs> 네.
아, 나는 그 말빨과 칼빨로 함께 했다면 정신적인 지주와 웃음을 담당했다.
네, 저는.
어땠나요? 우리 인배 입장에서 세 분의 호흡.
아 정말 그 이 스틸샷에서 봤을 때 이 쓰리샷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다채롭다. 왜냐면 저는 이제 계속 내내 이제 종수 선배님의 어떤 분장하신 저 모습을 보고 가수 본 조비가 떠올라가지고 네 등장하실 때마다 제가 It's my life 네, 이 노래를 맨날 현장에, 현장에서 부르곤 했는데 아 정말 색다른 스타일, 락커와 뭐 힙합, 약간 저는 이제 그 트러커 모자를 뒤집어 쓰면서 약간 또 그런 느낌, 그리고 그냥 절대적으로 있는 우리 동원이 형의 그 아름다운 자태, 이 세 명의 모습이 아, 정말 희한한 그림이다, 못 봤던 그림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
본조비. 라이프. 아, 그러네요.
어, 뭐 각자 파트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저는 뭐 열심히 따라가기만 하면 되겠다, 뭐 이런 생각을 사실 했는데, 뭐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흐뭇하고, 동휘 씨가 또 현장을 너무 부드럽게 또 배려까지 해주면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즐거웠죠. 네.
아 그리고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저 북의 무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
네.
상당히 있죠.
어, 평상시에 단단한 체력 관리를 통해서 저 북을 메고 전력 질주를 하시는 김종수 선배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감동받았습니다.
그렇지. 네.
아.